아니 그리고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김성훈 차장이란 자가 김건희한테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까?
네.
언론 보도를 보면은 아까 이제 오윤혜 씨 말한 대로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냈다고 했는데 그 내용이 너무 가관이에요.
네. 네.
어떤 거냐?
네. <laughs>
그 김건희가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부의가 염려한다.
음.
특검법 때문에 영장 집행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다고 메시지를 텔레그램을 보내자 김성훈이 뭐라고 답하냐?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압수영장이니 체포영장이니 다 맞겠습니다. 이거 꼴통 맞는 거죠, 이 정도면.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다른 것들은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경호처 차장까지 승진시켜준 분에 대한 충성?
와.
그러니까 충성맹세 같은 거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윤 대통령하고 나눴다고 하는 이건 또 시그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텔레그램하고 비슷하게 보안성이 굉장히 높은 SNS인데요.
그러니까요. 네.
여기에 그 윤 대통령한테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대통령께서 전략을 세우시고 준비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이 전략이 뭔지 굉장히 난 궁금했는데 지장이 없도록 저희
음. <laughs> 네.
이게 1월 7일입니다.
경호처가
네.
음.
철통같이 막아내겠다 이렇게 보냈고요.
음. 네.
윤 대통령이 흔들림 없이 단결, 국군 통수권자의 안전만 생각한다. 일관된 임무 하나만 생각한다. 이렇게 답을 하니까 그 내용이 좀 답변이
아.
진짜 가관이야.
가관인데 말씀하신 그 내용 다시 한번 직원들에게 주지시키고 흔들림 없이 주어진
네.
음.
숭고한 임무 수행을 위해 충성을 다하겠다.
아니, 그리고 이 대화 내용만 보면은 한편의 전쟁 영화 같아.
김정은이 울고 가겠네. 진짜.
둘이 이제 목숨 걸고 적군과 싸워야 되는 사람이야.
북한이야? 아.
누구 장군쯤 되고 누구 대령쯤 되는 것 같아.
아니 무슨 전쟁이
내가 보니까.
아.
네.
아니라 누가 얼핏 보면 독립운동 하는 줄 알겠어.
아.
<laughs> 그러니까, 네.
이거 북한이잖아.
김구 선생님 지키는 줄 알겠어 지금. 어? 아니 군대도 안 갔다 온 자가 무슨 국군 통수권자.
와.
그리고 이게 제가 1월 7일이라고 말씀드린 게 이때가 뭐냐, 박종준 경호처장이 수장으로 버젓이 살아있을 때 직접 소통을 이분이 한 겁니다.
네. 음.
그러면 박종준 처장은 처장으로 왜 근무합니까?
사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좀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무슨 뭐 경호처에 이런 무슨 전체를 대표하는 것 같이 이런 표현을 하신 자격이 있던 때가 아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상 뭐 이제 박종준 처장 그분은 그나마 이 김성훈 차장보다는 그나마 합리적이라고 평가를 받는 분인데, 예, 그나마 예.
네. 경찰 출신이고, 네.
음.
근데 이분이 어쨌든 간에 사임하기 전에도 이렇게 월권을 했다? 아예 앞서 나갔다라는 거는 사실상 이 경호처가 얼마나 김성훈 차장 이분의 사조직처럼 운영을 하려고 했는지가 이제 버젓이 드러나는 멘트라고
음.
그러니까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 나왔던 거잖아요. 김건희 라인이라는 얘기. 영부인 이름을 따가지고 경호처 직원한테 라인이라고 하는 게 어딨어요 세상에.
<laughs>
그러니까 영부인이 얘기를 하는 거죠. 총도 따 뭐해? 이런 얘기가 어떻게 나오냐고.
그러니까 가족 경호 찾아가서 사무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쑥대밭이 된 거 아니에요
네.
아.
결국은. 그리고 이게 아까 그 캡처해놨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아, 이게 얼마나 진짜 비굴하고 비열한 인간인지가 보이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자기가 통신병과라고 했잖아.
어.
텔레그램 시그널을 쓰는 이유가 뭡니까?
보안.
자동으로 시간 뒤에 메시지가 사라지면 서로 간에 우리 없었던 일이야 이게 되는 건데
어. 음. 음.
네.
실제로 지는 다 캡처 남겨놓은 거야.
증거를 남겨놨어.
나중에 문제 될까 봐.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저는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너무 감격스러운 거야.
아 오히려 아 그런 해석은 못 해봤다. 네.
순간이 자기가 그거
감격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친구
그니까.
들여다보면서
만나면은 보여주고 싶은 거야.
나 윤석열한테.
나중에 잘 되면 어?
아니 왜냐면 우리 방송하다 보면 이 국민의힘 소속들 중에서 이 오픈된 데서 말 못하지만 이제 behind 뒤 off the record에서는 저한테 나 대통령이랑 어제 술 먹었는데 뭐
아, 아,
어.
어쨌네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걸 듣고 다른 국민 사람한테 형 누가 이 사람을 뭐 대통령이랑 술 먹었다 그러면은 하는 말이 그래서 입이 가볍네 이제 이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그런 사람들은 원래 그 자리까지 못 가. 근데 그런 사람이 갔어.
음.
그럼 얼마나 영예로운 거야.
야, 그 감격의 관점은 생각을 못
음.
네.
해봤거든요. 네.
이 캡처를 해서 그럼 증거가 남기게 된 겁니까?
<laughs>
그렇죠.
캡처했다가 그 휴대폰에 압수수색
된 겁니까?
압수당해서 경찰이 알게 된
당하면서
그러니까 캡처를 안 했으면 이거는 밝혀지지 않았을 일인가?
거예요.
예,
아니 그렇죠. 그 사라진 일이 됐겠지.
<laughs>
예,
아니면 텔레그램을 포렌식하는데 오래
아.
아니
걸렸거나.
음.
네.
그니까.
통신주특기면은 예를 들어서 압수영장 집행도 막는 상황이라고 하면 자기 집에 있는 휴대폰 자기가 보관한 거 그것도 압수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당연하죠.
근데 집에서 버젓이 휴대폰 보관하다가 지금 압수당했어. 그 휴대폰 까보니까 지금 거기에 지금 자료가 다 남아있는 거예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두 가지 학설이 있는 거예요.
아유.
하나는 보험을 들려고 하는 보험용이었다와
음.
예,
아니면 정말로 감격에 겨워서 보관용이었다는데 우리 변호사님 법률 전문가로서
<laughs>
저는
보험용입니까 보관용입니까 이거?
둘 다 얘기를 하지만 저는 더 후자가 더 가깝다고.
보관용이다?
보관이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이렇게 되게 이렇게 show up을 하고 싶은 거죠. 이게 진짜 나는 V1, 그러니까 뭐 V1 그리고 지금 사실 뭐 혹자는 김건희 여사가 V0라고 하잖아요.
예. 자랑 이렇게. 예, 예. 홍보용, 홍보용.
그러니까
예,
네.
진짜 VIP들한테 난 이렇게 사랑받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예, 예.
음.
굉장히 이제 본인의 그런 권세를 보여주고 싶어서 한 게 아닌가.
그렇지. 호가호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리고 이게 다 보면은 1차 집행과 2차 집행 사이에 벌어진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넘버원이 원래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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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후배들한테 부장들한테 딱 문자 보여주는 거야. 야, 알지?
음.
내 말 들어.
예, 예,
아.
그렇잖아. 박종준 말 듣지 마. 이런 얘기 충분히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충분히 그럴
이게. 네.
예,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런 회유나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었다고 혹시 3부장을 변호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들은 얘기가 좀 있습니까?
사실 제가 뭐 다른 기자님들도 그렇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내부에 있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문의가
네.
음.
오시는데 이 경호사무장님이 이제 그런 또 내부 보안에서 굉장히 철저하신 분이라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겪거나 본인이 말한 것 빼고는 다 확인할 수 없다는 걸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아, 그렇구나. 네.
예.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뭐 언론에 나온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언론에 나온 그런 이제 충분히 있었던 일이고 충분히 추정 가능한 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궁금한 게 이게, 예.
근데 이게 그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경호관들은 그러니까 경호 전문가들이잖아요. 근데 대통령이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 한 대통령한테 이따위로 해버리면 다음 대통령을 어떻게 모셔? 못 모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정권이 교체됐어요. 그 경호관이 멀쩡하게 대통령 최근접 경호를 해. 뭘 믿고 그 경호관을 옆에다 두겠어. 그러니까 경호의 ABC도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
음.
그래서 경호관들 사이에서는 대통령하고 거리를 너무 가깝게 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가 있다 그러잖아요.
네.
음.
근데 이런 게 개념이 아예 탑재돼 있지 않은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감격스러워서 어떻게 하면 충성을 다 표현할까 이 생각밖에 없었던 사람인 거예요.
아니 갑자기 불현듯 생각이 명태균도 그때는 감격스러웠을까?
매우 위험한 거야.
<laughs> 보관해 놨잖아 다 보면은.
아,
아니, 명태균은
네.
아, 명태균은
다른가?
철저하게 아니야,
증거를 남기는 거지.
철저하게 한 거 증거 남긴 건가?
비즈니스 때문에 한 거야.
그래요?
아, 맞아, 맞아.
예.
누구 의원 만났어. 아, 의원님, 아, 내 부이랑 알죠? 하면은
어.
그치, 그치.
오, 뜨아 이런 거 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고, 이제 김성훈도 그렇게 했을까?
네.
또 가가지고 뭐 저 아래에 있는 뭐 과장이 말 안 들으면 아유, 내 김 과장네 이것까지 안 보여줄란데 승진
<laughs>
네.
알지? 이거 하려고 한 거야 내가 봤을 때는.
네.
아니 그런 사회생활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안 해봐서 저도 참 모르는 부분인데 오윤혜
아이.
작, 네.
씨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감격해서 보관한 것 같아.
왜냐면 그 과정에서 작살 물고기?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음.
그렇게 잡은 물고기가 맛있다 해가지고 그거 물고기를 그래서 바쳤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군인들이 타는 배에서 그렇게 파티를 열어주고 이거는 사설 경호 수준의 약간 프로 수발러 느낌이지 진짜 청와대 경호관으로서의 능력은 아니다.
네. 음.
역할은
이게
네.
아니다.
예전에 영감님들한테 그렇게 많이 했다 그래요. 예를 들면 영감님들이 어디 시골에 여름에 물놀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야, 여기는 무슨 물고기가 굉장히 맛있다던데 한번 잡아볼까?
네.
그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지역에 있는 유지들이 그 물고기를 다 잡아다가 미리 갖다 놨다가 위에서 강 위에서 풀어준대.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일부러 다시
그러면
알아서 잡을 수 있게?
잡아서.
그래 잠수부 누가 한 명이 그 뭐 작살 같은 거 갖고 들어가서 쫙 하고 쫙 해서 잡아가지고 영감님 여기 있습니다.
아,
그 행태하고 똑같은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경호처에 있는 경호처 차장이라는 자가 어떻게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경호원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용인대 나와가지고 이제 운동으로 다져진 사람이야.
음.
보통의 경호원 주특기로 쭉 가신 분들은요, 사실 되게 무뚝뚝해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김성훈처럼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그래, 생일 파티 해주고 안
예, 예.
그래.
그러겠지.
아,
안 그래요.
그래도 안 되죠, 솔직히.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권 바뀌어가지고 한 사람한테 이렇게 충성하던 사람이 다음 정권 바뀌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마치 우리하고 나랑 다른 누군가라고 생각해봐요.
네.
경호처 직원이 대통령한테 총을 쏠 수 있는 거예요.
깨림직하죠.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거라고.
근데 이런 신실한 충성심을 가진 사람들, 예를 들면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예를 들면은 정호성 비서관 같은 분인데 그분도 결국은 검찰에 이제 구속이 되고 많은 증거물들 앞에서 답변을 요구받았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을 해야 하는 방향으로 진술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음, 어, 음, 네.
형사사건 변호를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런 충성스러운 피의자 구속이 됩니다.
음,
입장이 어떻게 바뀝니까?
보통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거를 이제 실제로 누가 지시했는지를 밝히지, 교사범 내지는 지시한 사람을 밝히지 않으면은
네. 그렇죠. 네.
네.
본인이 최종 지시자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사실 그게 지금 많이 나오는 우두머리잖아요. 우두머리 어떻게 보면 범죄 수괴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그건 결국은 누가 시켰고 누구 지시로 이렇게 됐고 왜 자기는 대부분의 분들이 그럽니다.
자기가 주요 임무 종사자의 우두머리가 되는 거야. 네.
대부분 나는 어쩔 수 없었다.
네.
이거를 위에서 시키는 내가 어떻게 이 지시를 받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불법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해서 대부분 밝히죠.
네.
일단은 자기도 살아야 되고 사실 그렇게 다 밝혀져야, 아니 사실 뭐 예를 들어 징역 5년 받을 분이 5년 받는 게 맞지 다 뒤집어 쓰고 20년 받으면 그것도 약간 공정이 아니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사실을 밝히게 되어 있고, 저는 뭐 이분도 이제 오늘 들어가실지 안 들어가실지 모르겠지만 들어가시게 되면 결국은 다 사실대로 밝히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상한 거죠. 네. 음. 음.
안 들어갈 가능성도 있습니까?
근데
증거를 인멸했고 구속 사유가 너무 분명한데.
사실 이제 뭐 정상적인 진짜 뭐 법과 양심에 따라서 발부하는 사법부고 그런 법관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발부되는 게 맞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네.
워낙 근데 요즘 이해할 수 없는 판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아니 변호사님도 심지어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이게 잡았던 미꾸라지도 도망가는 세상인데 미꾸라지
지금 보니까. 네.
네.
잡아놓는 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미꾸라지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도망갈 거 아닙니까? 지금 오늘 들어가면서도 영장심사 받으러 가면서 그랬다잖아요.
네.
대통령한테 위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가서 제가 경호해야 됩니다. 구속되면 안 된다는 이유로 그렇게 설명했다는 거 아니에요.
절절하다, 절절해. 예, 진짜.
그러니까 그 전에 자기 한 짓은 정반대의 짓을 해놓고
예.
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정호성 얘기하면서 들으면서 제가 퍼뜩 든 생각이 그거예요. 정호성이라는 사람하고 김성훈하고 약간 좀 겹치는 측면이 있어요. 그리고 아니 겹친다기보다는 윤석열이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겠죠.
유독. 왜냐하면 정호성이라는 사람이 박근혜 사람이었는데 문고리였는데 여기 와가지고 지금 대통령실에 비서관으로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왜 썼어? 그랬더니 아니 그때 윤 대통령이 당시 박영수 특검이었잖아요. 수사팀장이었는데 조사하다 보니까 너무 충성스러워. 어떻게 이렇게 충성스럽지? 그래 감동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 내 옆에 저렇게 충성스러운 애들을 옆에다 두고 싶어.
네.
그래서 다시 갖다가 놓은 거 아니에요? 박근혜 문고리를. 그러니까 지금 김성훈하고 겹치잖아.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어느 대통령이나 좀 그런 취향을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너무 지나치잖아요.
음.
대통령 앞에서 딸랑이하고 자 죽어도 제가 충성하겠습니다. 이런 사람만 좋아하는 거야.
근데 왜 상대에게는 충성과 의리를 바라면서 본인은 왜 부하들 뒤통수를 다 치고 다닙니까?
딱 거기에 구미에 맞는 거야, 김성훈이.
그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왕은 자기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아요.
충성할 사람이 없는 거죠, 위에. 예.
너무 뻔뻔해.
그러니까 밑에서 나는 지시는 할 수 있지만 내가 잘못된 지시를 했다고 스스로 자기를 자책하면 안 되는 거거든.
예.
최악이네요.
딱 왕의 사고방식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마지막 얘기는 유발하라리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분이 어제 기자간담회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남긴 얘기가 참 이렇게 인상 깊었는데 지난해 12월 3일 아침에 눈을 떴는데 친구가 한국에서 쿠데타가 일어났다고 말했다.
<laughs>
드디어 북한에서 올 게 왔구나 싶었는데 남한이었다.
아, 남한이었다.
그러니까 저도 그 방송을 들었는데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
대박 사건 진짜.
이분이 그때 인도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창피해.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딱 그 말 한 건데 그러면서 참 부끄럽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예, 사실 정말 부끄럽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고 사실 지금 뭐 우리 이번에 최근에도 뭐 민간국가 지정되고 그것을 지정된지도 몰랐고
맞아요. 음.
네.
지정된지 안 후에도 대책을 못 세웠고 왜 그런지 모르고 이제 와서 뭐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문제. 근데 저는 상식적으로 그런 생각하거든요. 내가 바이든이야. 근데 한국에서 비상계엄 일어났대. 야 빨리 대통령한테 연결해봐. 전화 안 받아. 그럼 뭐 무슨 생각하겠어? 아 내가 이제 갈참이라고 지금 나 무시하는구나? 이런 생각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알았어. 그럼 나도 민간국가. 저는 이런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하다 하거든요.
오히려 그런 저변에는 네.
예.
저는 전 세계에서 독재를 꿈꾸는 그 수많은 독재자들한테 새로운 어떤 독재의 방식을 알려줬다.
그래서 정말 예.
음.
모델을 제시했다. 계엄 선포하고 친위 쿠데타하고 계몽령이라고 주장하면 된다.
음.
이게 처음 있는 일일 것 같아. 그렇잖아요? 보통 쿠데타 성공한 독재자들이 나와가지고 국민을 계몽시키려고 해요.
음.
근데 실패한 쿠데타를 가지고 이게 계몽령이라고 주장하는 건 아마 전 세계에서 처음 있는 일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까 앞으로 독재자들이 이런 방식들을 많이 선호할 것 같고요.
음.
유발하라리 말이 저는 너무 마음 아팠어요. 홍장원 전 1차장도 그랬잖아요. 이렇게 정치인 함부로 막 체포하고 그럴 수 있는 나라는 어디? 이렇게 질문했잖아요.
네.
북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발 하라리가 대한민국에서 쿠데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북한이 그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그런 나라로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이제 그렇게 생각할까 봐 너무 걱정돼요.
사실 제가 유발 하라리 지금 사피엔스도 그렇고 좋아하는 책들이 몇 개 있는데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래요?
예,
다 읽으셨어요?
지적이시네요. 네. <laughs> 보니까.
아, 다 못 읽었죠. 못 읽었죠.
그죠?
예, 예. 조금 읽고 읽은 척하는 거 되게 잘하죠.
예.
아.
아이, 또 왜.
근데 이제 하라리 책 중에 21세기를 위한 21가지 제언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맞아요.
어.
네.
예.
있는데 거기 나온 문구 중에 하나 이제 관심 있는 게 있어서 제가 따왔는데 이제
어.
음.
민주주의는 단순히 투표를 통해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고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며 다양한 의견과 비판을 수용하는 체제이다라는 문구가 나와요. 사실 지금 정말 맞는 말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막 극우 쪽에서 막 사람들 많고 우리가 많다 막 여론조사 조작까지 해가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란 거죠.
음.
사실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음.
사실 이제 법조인 출신이라는 대통령 이하에 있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헌법 체제를 부정하고 있는 것 자체가 참 말씀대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음.
뭐 이게 과연 이게 독재국가가 아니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이어서 말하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어제 그 간담회 발언 중에서 선거를 통해 권력을 잡은 인물이 그 권력을 돌려주기 싫을 때 법 자체를 파괴하려고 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왠지 이게 이런 주문에 헌재 주문 그 말 결정문에 실려도 손색이 없는 문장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맞아요.
맞아요.
헌법 파괴, 그죠?
예.
법률 파괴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이제 요즘 극우가 어떤 주장을 하냐면 미국의 이제 그 법학자, 정치학자 스티븐 레비츠키가 민주주의는 어떻게 무너지는가라는 책을 써가지고 스타가 좀 됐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지금 우리한테 민주주의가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가 읽으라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래서 그분이 그 책으로 뜬 다음에 두 번째 책이 있거든요. 그게 다 어떻게 극단적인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 지금 우리 다수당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지배당하고 있잖아요. 아니 거부권으로 다 막아버리고, 근데 우리가 탄핵을 하면 뭐합니까? 우리가 법안을 발의하면 뭐합니까? 다 거부권에 막히고 뭐 되는 것도 없잖아요. 근데 자기네들이 소수이면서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우리를 지금 지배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다 보면 유발 하라리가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AI 시대에 지금.
완전 두 분이 막 지식의 향연 막 확 읽은 책 막 펼쳐놓고 막 이러, 와, 와.
지배 당하면 안 되죠. 지배 당하지 말라고 뽑아줬는데
그렇죠.
이게
어떻게든 극복해야죠.
그렇죠.
네.
스웨덴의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에서 발표했잖아요. 2년째 독재가 진행 중인 국가다. 근데 자유민주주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선거민주주의로 분류를 했잖아요.
네.
그게 지금 유발 하라리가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독재화가 진행되다가 자유를 국민들이 마음껏 누리는 나라가 된 게 아니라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절차를 지키는 나라, 그리고 제한적으로 자유만 누릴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언론 자유가 제약되어 있는 나라, 이런 나라로 평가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작년 초에 독재화가 진행 중인 국가라고 해서 우리 순위가 뚝 떨어지는 현상 나타났잖아요.
맞아요. 예.
그럴 때도 이런 계엄을 선포할 거라는 걸 상상을 잘 하기 어려웠잖아요, 우리가. 근데 지금 실제로 일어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어떤 체제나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것만으로도 부족하다. 언제든 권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 걸 보여줬다.
네.
그럼 그걸 견제하기 위한 장치들이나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야, 그래야 자유민주주의가 유지된다는 걸 민주주의 모델인 <laughs> 대한민국이 전 세계 모든 나라에게 몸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
맞아요. 네.
희생으로. 너무 슬픈 얘기예요,
네.
오늘 정말 지식의 대향연이 펼쳐지고
정말.
네.
있는데 갑자기 오윤혜 씨 생각이 많이 나네요. <laughs> 그러니까 내일 이재명 대표를 유발 하라리 만난다는데.
<laughs> 아, 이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laughs> 오!
아, 일부러 저러는 거야.
아, 고정.
아, 맞나요?
<laughs> 아, 냉동 인간인 줄 알았어. 그러면.
아니야.
캐릭터신 거죠? 예, 예.
아니, 되게, 네.
일부러 저러는 거야, 진짜.
예. 실제 아니시죠? 예,
아, 이 정도인 줄 몰랐구나. <laughs> 실제로 만나보니까.
아예 괜찮습니다. 그래도 팬심은 유지됩니다. 예.
어떻게 팬심을 처리하시겠습니까?
아, 팬심은 유지합니다.
아, 기각입니까?
예. 팬심 인용합니다.
아,
네,
예.
아, 네.
인용입니까?
알겠습니다.
예.
만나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다양한 정치권 현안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윤혜 씨의 세 줄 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 말에 유발하라리 때문에 지금 신뢰가 뚝 떨어지게 생겼는데 저는 헌법재판관들에게 영상 메시지 보냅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그 한덕수 결정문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생각해보자 고고하게, 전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국정 혼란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아니고요. 그냥 극우한테 쫄았거나 겁먹어서 본인들의 안위를 지금 생각하느라고 어떻게 하면 욕을 덜 먹을까? 국민들의 고통, 국가의 손실에 대해서는 지금 관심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파면이 되더라도 헌법재판소가 지금 신뢰기간 1위 아니겠습니까? 그 1위에 이미 금이 갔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로 이제 어떨 때 보면은 굉장히 무서워요. <laughs> 옆에 있는 게.
촌철살인. 예.
촌철살인 정말로 핵심적인 내용들을, 예.
뭐가 무서워요?
그 유발 하라리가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겠죠. 느낌이 남잔데?
정확히 아네.
<laughs>
<laughs> 네.
<laughs> 대단한데?
네.
알겠습니다.